안녕하세요 여러분, Good 건강 Jangsoo입니다. 오늘은 우리 곁에 흔하지만 놀라운 효능을 가진 도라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엠지세대부터 어르신들까지 모두 주목! 도라지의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 흠, 흠. 목을 많이 쓰는 제가 자주 챙겨 먹는 도라지. 도라지의 한의학 이름은 길경입니다. 도대체 뭐가 그렇게 좋을까요? 도라지에는 사포닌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사포닌이 기관지 점막을 자극해서 가래를 삭이고 묵은 기침을 멎게 하는데 아주 탁월하답니다. 특히 기관지염이나 편도선염에 좋다고 알려져 있죠. 미세먼지 많은 날 도라지 차 한잔 어떠세요? 오호, 역시. 근데 도라지가 면역력에도 좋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도라지에는 항염증 및 항산화 성분이 가득해서 우리 몸의 면역력을 튼튼하게 만들어준답니다. 감기 예방에도 좋겠죠? 꿀팁이구먼. 혈관 건강에도 좋다니 이건 뭐 거의 만병통치약 수준인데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도라지도 주의해서 섭취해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흠, 주의할 점이라 뭐가 있을까요? 도라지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에 열이 많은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혈관 질환 관련 약을 복용 중이라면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임산부도 마찬가지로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좋겠죠. 역시 뭐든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좋은 도라지는 어떻게 고르나요? 좋은 도라지 고르는 법 알려주세요. 좋은 도라지를 고르는 법 어렵지 않습니다. 통도라지를 고를 때는 잔뿌리가 많고 흙이 많이 묻어있는 것을 고르세요. 깐도라지는 흰색을 띠고 향기 강한 것이 좋답니다. 겉에 나뭇가지나 흙, 벌레 같은 이물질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마지막으로 국산 도라지는 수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동그랗게 말림이 적고 독특한 향이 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오늘 도라지에 대한 많은 정보를 얻어갑니다. 마지막으로 도라지 재배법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도라지 재배는 햇볕이 잘 들고 물 빠짐이 좋은 곳에서 하는 게 중요합니다. 봄이나 가을에 씨앗을 뿌리거나 모종을 심으면 되는데요. 싹이 튼 후에는 솎아주기를 하고 김매기도 잊지 마세요. 꽃대가 생기기 시작하면 잘라주면 뿌리가 더 크게 자란답니다. 오늘 도라지 효능부터 안전 섭취법, 좋은 도라지 고르는 법, 재배법까지 정말 알찬 시간이었네요. 여러분도 오늘 배운 정보 잘 활용해서 건강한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Good 건강장수와 함께하는 건강정보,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안녕.